마트에 나가보면 다양한 종류의 낯선 버섯들이 눈길을 끄는데요. 새로운 맛과 향, 또 효능을 지닌 신품종 버섯들이 소비자들에게 선택의 폭과 먹는 즐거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버섯은 이천십 년부터 판매되기 시작했는데요. 맛과 향으로 소비자들을 사로잡은 새송이 버섯을 닮은 머쉬마루 버섯입니다. 머쉬마루 버섯은 아위버섯을 소비자들의 입맛에 맞게 또 병충해에 견디기 쉽게 육종을 개발해서 새롭게 탄생시킨 버섯인데요. 자연산 송이버섯처럼 쫄깃한 식감과 감미로운 맛이 난다고 하고요. 은은한 향까지 머금고 있어서 구이는 물론 찌개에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머시마루 버섯은 영양도 풍부한데요. 아미노산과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어서 성인병 예방과 노화 방지에 좋다고 하고요. 풍부한 베타카로틴 함유량도 면역력 상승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머시마루 버섯은 수분 함량이 적어서 보관에도 좋다고 하니까요. 머시마루 버섯 구입해보시고 맛있게 면역력 관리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